세 번째 NRG. 네 번째 이거 봐봐. Rain on Me. 이거 진짜 많이 나와. 이거 이 노래 진짜 많이 나와. 이거 두 번, 와 이거 봐. 아리아나 그란데 또 나왔어. 음악 앱이나 유튜브 플레이리스트를 통해서 우리는 노래를 듣습니다. 혹시 이런 적은 없으세요? 분명히 나는 랜덤 듣기를 눌렀는데 왠지 듣던 노래만 듣는 이 기분, 정말 기분 탓일까요? 음악이 재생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랜덤 재생이 있고 두 번째 셔플 재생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세 번째 제 가설을 실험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랜덤 재생 방식은 무작위 재생이지만 한 번 나왔던 곡이 또 재생될 수 있습니다. 가령 10곡이 있을 때 1번 곡을 재생하면 다음 곡은 5번이 나올 수도 있고 7, 9, 또 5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10곡 안에서 중복되는 곡이 발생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다음 곡이나 이전 곡을 눌러도 다시 리셋이 되기 때문에 손을 대지 않고 끝까지 모든 곡을 들어야 모든 곡을 랜덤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식을 보완하고자 셔플 재생법이 탄생했습니다. 셔플 재생 방식은 랜덤 재생과는 다르게 한 번 나온 곡은 남은 곡 중에서 재생되지 않게 하는 방식인데요. 가령 10곡을 무작위로 선정해 한 곡을 재생했다면 다음 재생곡으로는 재생 중인 곡을 제외한 나머지 9곡 중에서 무작위로 선정한다는 것이죠. 이론상으로는 같은 곡이 절대 나올 것 같지 않지만 어플을 강제 종료시켰다가 다시 켰거나 다른 곡을 중간에 추가하거나 재생 목록에서 하나를 삭제했을 경우 다시 리셋이 되어 기존에 들었던 곡이 또 나온다는 것이죠. 근데 혹시 이런 적 없으세요? 특정 곡이 빈도수가 높게 재생되고 안 나오는 곡은 죽어도 안 나오는 듯한 기분. 그래서 플레이리스트를 쭉 보면
아니, 한 번도 재생 안 된 곡이 수두룩 빽빽하네. 이런 곡도 있었어?
했던 경험 없으신가요? 외출할 때 목적지까지 보통 10곡을 듣는데 제 느낌상 10곡 안에 뭔가 아리아나 그란데 노래가 자주 나왔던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특정 노래가 빈도수가 높게 나오는 게 맞을까? 아니면 기분 탓일까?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첫 곡을 시작으로 다음 노래에 아리아나 노래가 나올 확률은 4.7%.
첫 곡은 쿨, 두 번째는 프라이머리 56, 세 번째 NRG.
네 번째, 이거 봐봐. Rain on Me. 이거 진짜 많이 나와. 이거 이 노래 진짜 많이 나와. 다섯 번째 버스커 버스커. 여섯 번째 이거 봐. 아리아나 그란데 또 나왔어. Best Mistake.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황치열. 여덟 번째 자이언티. 아홉 번째 재지팩트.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10번째 Stuck With You. 4.7%의 확률이 인데 677곡 중에 이게 10곡 안에 3개가 지금 들어갔잖아요. 특정 곡, 특정 빈도수가 높은 그런 곡이 있는 것 같아요.
오마이걸. 첫 번째 오마이걸. 두 번, 와, 이거 봐. 아리아나 그란데 또 나왔어. 두 번째 아리아나 32곡밖에 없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아리아나 그란데 리스트인데 이게 32곡이에요. 여기 보면은 전체 선택 677곡. 와, 어이가 없네. 이게 기분 탓이었습니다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리아나 그란데 노래가 10번 안에 꽤 자주 나왔습니다. 계속 나왔습니다. 되게 좀 혼란스럽네요. 특정 곡이 빈도수가 높게 나온다는 게 약간 가설이 아니라 약간의 뭔가 그렇게 알고리즘이 조금 돼 있지 않나. 근데 그게 어떤 기준으로 그 곡이 많이 나오고 안 나오는 곡 계속 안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우연은 아닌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